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풍부한 편의 옵션과 넓은 실내 공간, 여유로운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더뉴 싼타페 이 점 이 디젤 프리미엄 초이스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부족하지 않은 옵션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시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만 사천사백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준수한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현대 스마트센스 원, 빌트인 캠까지 꽉 찬 옵션도 장점인 차량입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없는 컬러죠. 세련된 화이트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도시적이면서도 아주 멋진 모습이네요. 자, 보닛부터 확인해 볼게요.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우, 보닛 컨디션 주행거리가 다소 있음에도 불구하고 완전 A급인데요. 자, 피디님 이쪽에 정말 미세한 스크래치 요거 하나 딱 보이네요. 화면에 거의 보일지 안 보일지 잘 모르겠는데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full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auto high beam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 아주 좋은 기능까지 탑재된 차량이에요. 보시다시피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죠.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하단 부위도 컨디션 좋습니다, 고객님들. 자, 크롬 몰딩에 웅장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더뉴 싼타페의 장점이죠. 어, 상당히 세련된 느낌입니다. 컨디션도 좋고요. 자, 하단에 보시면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자, 하단 부위도 보시는 게 답니다. 어, 컨디션 좋아요, 고객님들. 자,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피디님 이쪽에 보시면 이 범퍼 부분에 미세한 붓터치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휠 상태도 이쪽에 정말 미세한 스크래치 살짝 보이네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고요. 자, 타이어는 좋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 단차, 붓터치 흔적 전혀 없어요. 완전 A급. 자, 뒷도어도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자, 썬팅도 적당한 농도로, 자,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컨디션 좋죠. 자, 운전석 도어 캐치도 A급 상태고요. 뒷도어 캐치도 컨디션 우수합니다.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먼지밖에 없어요. 어우, 좋습니다, 고객님들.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도 완전 A급 상태고요. 어우, 뒷타이어도 좋아요, 고객님들. 한 팔십 퍼센트 남아있어요. 어, 타이어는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볼륨감 있는 리어 모습이고요. 패밀리카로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넓은 공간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자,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고요. 트렁크 lid 부분도 보시다시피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네요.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없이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입니다. 범퍼 하단 부위도 어우, 관리 잘하셨는데요, 고객님들. 고지할상 특별히 없어요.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볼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죠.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어우, 사용도가 상당히 좋죠, 활용도가. 당연히 또 이 열 폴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 큰 짐 실으실 때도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자, 사용감 보세요, 고객님들. 완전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관리 잘 하셨죠? 자, 언더 트레이가 또 이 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깊고 넓은, 자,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 앞쪽에도 자, 구성품과 함께 또 수납 공간 한 번 더 준비되어 있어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알상 전혀 없네요. 어우, 컨디션 좋습니다. 자, 휠 상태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도 좋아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볼게요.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자, 피디님 이쪽에 정말 미세한 문콕이 살짝 보이는데 수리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보조석 도어 확인해 볼게요. 자, 보조석 도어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어, 관리 너무 잘하셨죠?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곳 스크래치 없이 적당한 농도로 잘 부착되어 있고요. 자, 뒷도어 캐치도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고요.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합니다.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컨디션 좋은데 미세한 붓터친 척 하나 요거 딱 보이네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고요. 자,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알상 전혀 없습니다. 훌륭한 컨디션. 자, 휠 상태는 미세한 여기 이염이 살짝 보이죠, 고객님들 참고하시고요. 타이어는 좋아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어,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외관 컨디션 정말 훌륭하죠. 연식이 뭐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차량이다 보니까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휠도 네 개 다 A급이고요. 타이어도 다 신품급이에요. 오, 좋습니다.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죠. 레그룸 보세요, 고객님들. 주먹 두 개 이상 들어갈 정도의 훌륭한 공간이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 포지션은요, reclining 기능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각도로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당연히 앞뒤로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착좌감은 좋은 가죽 소파 느낌의 착좌감이고요. 센터 쪽 확인해 볼게요. 자, walk-in device 탑재된 차량이고요. 네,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자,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마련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준비되어 있어요. armrest 위쪽으로는 이 구 컵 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 열 시트 확인해 볼게요. 화이트 바디의 블랙 시트고요. 보시다시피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구김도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컨디션이네요. 관리 너무 잘하셨죠? 어우, 좋네요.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고요. 자, 도어 트림 마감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데 이쪽에 미세한 사용감 살짝 보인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윈도우 버튼 열선 시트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자, 도어 하단 부위도 보시다시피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고요. 도어 트림 마감재도 관리 잘 되어 있는데 이쪽에 미세한 찍힘 자국 하나 살짝 보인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윈도우 버튼도 컨디션 상당히 훌륭하죠. 자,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램프 각도 조절, 차선 이탈 보조, 전동 트렁크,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전자 파킹 시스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죠? 가죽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주름 정도만 느껴지는 컨디션이에요, 고객님들. 자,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마련되어 있네요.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어, 고객님들 이 점 이 디젤 엔진입니다. 아주 힘차게 시동이 걸리는 모습이고요. 신형차답게 디젤 엔진 특유의 소음이나 떨림 이런 것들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컨디션 좋습니다. 자, 엘시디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에 현재 주행거리 십만 사천사백사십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네요. 연식 대비 준수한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입니다. 핸들 확인해 볼게요. 자, 핸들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죠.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자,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어요. 핸들 안쪽으로는 paddle shift 마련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확인해 볼게요. 자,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완전 A급 상태고요. 자, 전면 썬팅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데, 자, 피디님 이쪽에 보시면 그리고 흔히 얘기하는 돌밥 있습니다. 요거 근데 수리가 된 것 같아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고요. 카드 앞쪽으로 이렇게 카드 식별하시면 되겠고요. 인포테인먼트에 보시면 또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된 차량이고요. 자, 홈 버튼 들어가시면 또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죠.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폰 프로젝션, 핸드폰 연결하셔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고객님들 이 차량 빌트인캠 탑재된 차량입니다. 블랙박스 따로 장착 안 하셔도 되겠고요. 그냥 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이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죠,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후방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선명한 화면과 주차 라인 화질 정말 좋게 나오고 있죠, 고객님들. 자, 그 밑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고요. 그 밑으로는 공조 시스템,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되어 있죠. 공기청정 기능도 있는 차량이고요, 고객님들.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 버튼식 전자기어 노브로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stop and go, auto hold, 열선 핸들, 드라이브 모드가 다이얼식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자, 옆쪽으로는 주차 센서 on off 기능, view 버튼 마련되어 있어요. 그 밑으로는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보조석도 열선 통풍 시트 준비 다 된 차량이에요. 작동 잘 된 모습이죠.
자, 그 밑으로는 유에스비 단자와 이렇게 단차가 있는 컵홀더 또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고객님들. 자, 더뉴 싼타페도 기어박스 밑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한 번 더 준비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중요한 소지품들 이 안쪽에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어박스부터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보세요. 정말 훌륭합니다. 어, 컨디션 좋아요, 고객님들. 현장에서 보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고요. 도어 트림 마감재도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죠. 구김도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예요. 컨디션 상당히 훌륭하고요. 어, 고객님들, 어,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내부 컨디션도 특 A급이고요. 내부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이런 차량들로만 골라서 촬영을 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준수한 주행거리, 풍부한 옵션이 장점인 차량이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하게 나온 차량입니다. 중형 에스유브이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빨리 선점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더뉴 싼타페 이 점 이 디젤 프리미엄 초이스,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상태 정말 훌륭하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삼천사백팔십팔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완전 무사고에 꽉 찬 옵션이 장점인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이천이백구십만 원, 이천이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천만 원 초중반대의 금액에서 중형 에스유브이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